이번 대폭락은 트럼프의 짜여진 각본이다. 며칠 전 비트코인 시장이 역사상 최대 규모의 청산 사태를 맞았습니다. 단 하루 만에 전 세계에서 약 백구십억 달러, 한화로 이십칠조 원이 청산됐고 가상자산 전체 시가총액은 무려 사천억 달러, 약 오백칠십사조 원이 증발했습니다. 익명의 한 투자자는 하루 만에 삼백억 전체 시드가 청산당했다는 글을 올리기도 했죠. 국내 유명 비제이들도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몇억 원대 손실을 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런데 이 폭락에 대한 음모론이 흥미롭습니다. 이번 폭락 직전에 트럼프의 아들 에릭 트럼프가 숏포지션으로 진입해 큰 수익을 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이번 사태는 트럼프의 의도적인 폭락 유도였다는 음모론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내용은 이렇습니다. 중국계 자금이 몰린 거래소 바이낸스를 흔들어 미국 거래소가 일 위를 차지하도록 유도했다는 것이 이유고, 그리고 그 뒤엔 트럼프와 미국의 거대 자본 개입 시나리오가 있다는 겁니다. 우연일지 모르지만 트럼프의 미중 관세 발언이 있자마자 대규모 폭락 사태가 발생했으나 단 이틀 만에 미국과 중국은 아무 문제 없다라는 정반대의 발언으로 시장을 다시 회복시키고 있습니다. 예전부터 실제로 트럼프는 미국이 비트코인의 수도가 되어야 한다고 말했고, 미 정부는 꾸준히 바이낸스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있는 것도 사람들의 의심을 사고 있습니다. 물론 이건 아직 음모론 수준의 주장일 뿐입니다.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. 이 시장은 언제든 큰 그림의 정치적 의도와 거대한 자본이 맞물려 움직입니다. 기회는 짧으니 빠르게 바라보시고 리스크는 언제나 당신의 몫입니다.